김건희가 지금 굉장히 나대고 있는데 에, 자신, 대통령보다도 자신을 더 돋보이게 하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디 해외 순방을 가더라도 아랍에미리트도 마찬가지, 본인의 사진이 더 많아요. 전에 유럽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캄보디아 갔을 때도 여러 그 쇼를 하면서 빈곤 뭐 포도논의에서 시끄럽자, 시끄러웠잖아요. 어떤 이미지를 새로 구축하려는 그런 사진들을 자꾸 배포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걔네들이 그, 그러고 있어요 지금. 이미지 세탁 작업을 하고 있다고. 언론들은 거기에 빌붙어서 막 찬양 기사를 막 쏟아냅니다. 안 그러면 또 죽나 봐. 왜 그래? 세무조사도 받고 막 검찰 조사도 받고 캐비넷도 꺼내놔요. 언론사 거의 캐비넷. 그죠? 언론인들이 굉장히 많이 부패한 사람들이 많아요. 어, 굉장히 권력에 기, 기생하고 돈에 재벌에 기생하면서 그 공생, 그 부패 공동체들을 그냥 형성하면서 살았잖아요. 이게 캐비넷 속에 많다고 언론들도. 명단이 쫙 있는 거지, 부패 스캔들이. 그러니까 적당히 적당히 그 빨아주는 거죠. 뭐 김건희 계속해서 뒤 빨아대는 기사 대면서 비위 맞는 기사 쓰면서 어떤 이미지 세척, 세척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국민들을 계속해서 세뇌시키는 그런 교육들을 계속 하겠죠. 김건희. 언론을 동원해서 하는 거죠. 다 그냥 다 세상이 다 납작 엎드려 있잖아요. 김건희 앞에. 자신들의 과거의 이미지를 다 희석시키려는 거죠. 김건희의 과거 이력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습니다. 뭐 직업 여성이다, 골거리다, 뭐 일반미다, 대학 교수다, 여러 평들이 많아요. 지금 뭐 재판도 진행 중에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 행복한 인생을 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이 양반이. 행복하게 평범하게 살지는 않았어요. 불우한 환경, 안 좋은 환경, 어떤 여간빵, 여간업을 했다고 하잖아요. 옛날에. 여간업을 하면서 살았다 하는데 숙박업을. 그런 환경에서 뭘 보고 배우겠어요. 그죠? 그런데 자꾸 포장 작업을 한다고. 포장 작업을 해서 무엇을 하려고 할까요 도대체? 왜 포장 작업을 자꾸 자신의 부, 부, 불행했던 과거를 숨기기 위해서 일 번? 이 번 또 뭘까요? 일 번 그럴, 그럴, 그럴듯하죠. 이 번은. 그렇게 해서 내년도 총선 또 사 년 후에 대통령 선거에서 영향을 미치려는 거예요. 그거 아니겠어요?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돼. 본인의 범죄 혐의들이 너무 많아. 결정적인 혐의. 그냥 범죄 혐의가 아니야. 결정적인 혐의들이야. 그것들이. 그것들을 감춰야 되잖아. 감춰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 자꾸 포장 작업을 하는 거죠.
차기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도 있어요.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들 상상 못할 일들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구, 국민의힘 안에서 대통령 그 당대표 후보들이 하나하나 사라질 거라고 여러분 생각이나 했어요? 상상도 못했잖아요. 그런 일들이 버젓이 벌어졌잖아요. 그런 일들이, 그런 학살 행위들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정진석 비대위원장을 포함해서 국힘당 내에서 그 어느 누구 하나도 제대로 된 말 하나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 비상식적인 일들이 벌어졌잖아. 앞으로도 더 생길 거야. 그것이 김건희가 하려는 거죠. 언론의 포장을 통해서 국민들은 언론이 선동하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케이비에스, 뭐 에스비에스, 공중파 통해서, 엠비씨 통해서, 와이티엔, 뭐 연합 너무 많잖아요. 정부 매체들이. 신문, 조선중앙통화. 이런 매체를 통해서 작업하면 쉬워요. 이미지 세탁하는 건 금방이라고. 막 국민들을 추앙하게 하는 분위기를 만들 수도 있어요. 다 자기 대통령 선거에도 나올 수도 있어. 아니면 본인이 입 한마디 해주면, 전거하면 그 사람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아바타, 아바타겠죠? 섭정하겠죠? 그런 이미지 세탁을 계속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 신문 뉴스 보실 때 제대로 보셔야 됩니다. 모든 가능성을 부인하시면 안 됩니다. 열어놔야 돼요. 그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천공이 있잖아요. 천공의 메시지를 받고 있잖아요. 천공과 건희는 스승과 제자 사이야. 서로 거부할 수 없는 사이야. 끈끈한 사이라고. 스승과 제자 사이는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끈끈합니다. 막 팔고 다녀도 천공이 대통령 부부 막 팔고 다녀도 제지를 못해. 스승은 어떻게 감히 제자가 제지를 하겠어. 그건 죽음이지. 아무리 봐도 스승이 용납을 안 하는 거지. 예, 스승과 제자 사이라는 것은 어떤 종교보다 더 강해요. 어, 종교를 초월하는 정치, 종교, 모든 이 세상의 세상 만물을 초월하는 그런 관계죠. 특히 이제 천공이 그 주도하고 있는 그런 단체가 그런 단체야. 어떤 어, 세계 어떤 세상을 모두를 포괄하는 그런 그 세상에 대한 정치 모든 걸 다 포괄하는 겁니다. 종교, 종교를 포함해서 하나의 법문이잖아요. 그 저기 정법시대라는 것이 자신이 창설했다는 게 에, 그런 걸 제대로 이제 물은 거죠. 우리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당선을 시켰으니까 당선되도록 어, 추천 그 대통령 선거 나가라고 추천했다고 하잖아요. 자기가 자기가 메시지 줬다고 하잖아. 또 검찰총장 그만두라고 메시지 줬잖아요. 천공이. 지가 지 입으로 직접 얘기했는데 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천공이 하나하나 다 지시를 하고 있고 어떤 메시지를 내고 있고 그것들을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이 실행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보고 있는 건데, 모르겠어요. 이제 다른 또 시각에서 볼 수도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분들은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건희의 행보를 하나하나 유심히 여러분께서 지켜보셔야 되고, 어, 잘못된 부분들은 과감하게 여러분들께서 지적을 하셔서 앞으로 이 펼쳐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한번 잘 유심히 보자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은 위중한 시대입니다.